사랑제일교회 전광훈 목사가 십칠 일 서울 성북구 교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국민의힘 쪽에서 우리를 버리지 말아달라는 부탁이 많아 신당 창당을 당분간 보류하고 어떻게 하는지 지켜볼 생각이며 국힘의 버르장머리를 고쳐주겠다고 밝혔습니다. 전 목사는 그러면서 국민의힘의 공천권 폐지와 당원 중심의 후보 경선을 요구하며 여당 속을 한 번 더 뒤집어 놓았습니다. 당초 십칠 일 국민의힘과 결별을 선언할 예정이었던 전 목사는 이날 자신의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광화문을 중심으로 기독교, 불교 등과 연대 새로운 정당을 만들겠다고 주장했습니다. 이 말을 접한 김기현 대표는 황당무계하기 짝이 없다며 그 입을 당장 닫아주셨으면 좋겠다고 불쾌감을 감추지 않았습니다. 김 대표는 우리 당을 뭘로 알고 그렇게 이야기하는지 모르겠다면서 당 공천은 우리 당이 알아서 할 것이라고 분명하게 선을 그었습니다. 국민의힘 유상범 수석대변인도 이날 오후 논평을 내고 전광훈 목사가 제 아무리 당을 흔들려 해도 국민의힘은 끄떡없다고 강조했습니다.